최근 워렌 버핏이 샀던 주식이 밝혀졌어요. 처브라는 보험회사인데 사실 제가 이 소식 듣고 처음 든 생각은 아, 또 이러네 이 할아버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항상 일관적이야. 오늘 영상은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와 워렌 버핏의 매수매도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양빵입니다. 양빵이 뭐냐? 영어로는 straddle이라고 하는데 위로 가도 먹고 아래로 가도 먹는 거래를 말합니다. 워렌 버핏은 예전부터 이런 양빵 주식을 좋아했어요. 특히 그 말할 수 없는 전염병 시절에 일본 상사 주식을 갑자기 매수했는데 이거 샀을 때 사람들이 늙은 노친네 감 다 죽었다고 엄청 욕했습니다. 그럴 법도 한 게 옆 동네 캐시우드 누나는 테슬라, 로블록스, 코인베이스 사서 떼돈을 벌고 있는데 자기 혼자 재미없고 지루한 일본 상사 주식을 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노망났다고 수군거렸죠. 근데 현재 캐시우드 주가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일 퍼센트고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매일매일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미쯔비시 상사는 워렌 버핏 매수 이후로 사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워렌 버핏은 전형적인 존버 스타일입니다. 경기가 활황이고 주가가 불타오를 때는 현금을 차곡차곡 쌓아두다가 경기가 드디어 꺾이고 주가가 폭락할 때는 바닥에 떨어진 피 묻은 주식을 그때서야 싸게 매입을 합니다. 이게 말이 쉽지 실제로는 포모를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번에 매입한 처브 보험회사도 일본 상사도 그런 워렌 버핏의 일괄적인 매수 전략의 일부인 겁니다. 이게 뭐냐면 연준이 돈을 얼마나 풀었는가에 대한 지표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특히 남의 돈을 가지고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돈이 이렇게 풀리고 있는데 가만히 현금만 쌓고 있으면 이걸 오지게 먹습니다. 내 돈을 내가 어떻게 굴릴지 모르겠어서 너한테 맡긴 건데 너가 그걸 통장에 예적금으로 현금으로 그냥 쌓아두고 있으면 어떡하냐는 거죠. 이게 버크셔 해서웨이 현금성 자산 차트인데 아까 말했던 욕먹는 방식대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죠. 이게 한 주에 칠억 원짜리 주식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누군가한테 칠억 원을 맡겨놨는데 예적금 통장에 그냥 그대로 박아둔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미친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워렌 버핏도 이 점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이 쌓이면 어딘가 투자를 해야 돼요. 하지만 경기가 부러져도 크게 손해보지 않을 주식을 매수한다는 거죠. 일본 상사 주식 같은 경우는 일단 저평가되었습니다. 근데 저평가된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지금 이마트 피비알 얼마인지 아십니까? 영 점 이입니다. 지금 당장 이마트 상장 폐지해서 주주들한테 주가 물어줘도 팔십 퍼센트가 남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안 오르고 있죠. 그러니까 제 말은 단순히 저평가 때문에 산 건 아니란 겁니다. 그럼 뭐 때문에 샀냐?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산 거예요. 어떤 권리가 있냐? 원자재에 대한 권리, 광산에 대한 권리, 해외 공급망 유통에 관여하는 권리를 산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어떻게 보면 기회주의적인 사고방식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아까 보였던 유동성 차트를 다시 볼게요. 돈이 이렇게 풀리고 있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돈이 풀리면 인플레이션이 찾아와야 됩니다. 근데 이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안 왔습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것 같은데 이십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다? 그럼 안 쫄릴 수가 없죠. 내가 용감한 야수라면 그냥 원자재 사면 되는데, 근데 인생은 꼭 용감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기회와 리스크를 적절히 분배하는 게 인생의 과정이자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도 그 생각을 한 거예요. 현금을 더 이상 쌓아두자니 사람들이 노친네라고 놀리고 나도 이 불장에 뭐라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일본 상사 기업을 사면 내가 틀려서 만약에 원자재 가격이 안 올라도 어차피 저평가됐으니까 크게 손해볼 일은 없는 거고, 만약 내가 맞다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가 엄청 뻥튀기 돼서 돈을 벌 수 있겠다. 이런 합리적인 판단을 한 거죠. 실제로 그 전염병 이후 돈을 이만큼 풀다가 결국 빵꾸가 났었죠. 그리고 모든 주식이 한번 엄청 내려갔습니다. 근데 일본상사 주식은 원자재랑 같이 꾸준히 우상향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 폭락 때 애플 저가 매수 들어갔어요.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진짜 쌀 때 산다는 게 말이 쉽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보험회사 처브도 결국 같은 논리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얘네는 현금 부자예요. 보험업계 자체가 현금 흐름이 엄청나게 크고 좋은 판입니다. 회사 내에 현금이 어마무시하게 쌓여 있어요. 주식이 폭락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떡상하는지 아십니까? 달러입니다. 달러 가치가 가장 먼저 폭등해요. 의외로 금이랑 채권은 한 박자 쉬고 그 다음에 폭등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경기 침체라는 건 지금 당장 꺼간 돈 당장 갚으라는 거예요. 대출 연장 안 해주고 전화 때려서 당장 돈 갚으세요 라고 독촉하는 겁니다. 금이고 채권이고 나발이고 당장 달러 확보해서 디폴트 파산 막아야 되는 게 경제 위기이자 주식 폭락이에요. 이게 워렌 버핏이 바라보는 기회주의적 세계관인 거죠. 되게 현명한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주식이 부러진다면 워렌 버핏은 크게 손해볼 일이 없어요. 현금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 주가는 크게 안 내려갈 거니까. 하지만 제가 양빵이라고 했죠. 위로 올라가면 크게 먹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건데 뭐 때문에 그러냐? 금리입니다. 얼마 전에 캐나다가 금리를 내렸고 이번에 유럽도 금리를 내렸죠. 금리가 크게 내릴 것 같진 않지만 여튼 미국 연준도 올해 구월쯤에 금리를 내릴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금리가 내리면 가장 직접적으로 좋은 게 돈놀이하는 애들입니다. 특히 금융업이 즉각적으로 수혜를 입어요. 금융업이 어떻게 돈을 벌죠? 싸게 돈을 모아서 비싸게 다시 빌려주는 방식으로 돈을 법니다. 이걸 예대마진이라고 부르는데 원리는 간단합니다. 기준금리가 내리면 예적금 금리도 내려가죠. 그럼 우리가 싸게 돈을 은행한테 주는 거예요. 은행은 이 돈으로 사업자 대출이나 부동산 담보대출, 신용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싸게 돈을 모아서 비싸게 다시 빌려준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중요한 건 이게 즉각적으로 가장 빨리 반영되는 게 금융업이라는 거죠. 금리는 실물이 아닙니다. 여기 머릿속에 존재하는 개념이에요. 금리를 내리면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데까지는 현실적인 시간이 적어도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 하지만 금융업은 안 그렇죠. 바로 예적금 이자율을 수정하면 됩니다. 바로 재무제표에 즉각적으로 반영이 되고 회사의 가치가 즉각적으로 올라가죠. 실제로 그 전염병 때도 주식 중에서는 금융업이 가장 먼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현금을 모으다 모으다 이제 안 돼서 현금 비슷한 주식을 사고 있는 거예요. 왜냐? 하방은 낮고 상방은 높으니까. 경기 침체가 언제 올지 모르지만 당장 눈앞에 있는 금리 인하는 따먹고 싶으니까. 결국 보험회사를 보험성으로 샀다는 재밌는 결론이 나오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